안녕하세요. 부경독TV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타 경신만 4025이고 경매 종류로는 임의 경매이며 토지 면적은 9.12평이고 건물 면적은 23.79평입니다. 감정가는 3억 4,200만 원이며 현재 최저가는 이번 유찰된 2억 1,888만 원입니다. 경매 대상으로는 토지 및 건물을 괄매각이고 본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소유자는 이성땡씨이며 16년 4월 18일 매매하여 16년 6월 13일 소유권 이전을 한 내역이 있습니다. 21년 11월 15일 근저당권자인 주식회사 오땡땡땡 저축은행에 의해 채권 최고액 금 3억 4,560만 원을 근저당권 설정된 내역이 확인되며 말소 기준 권리이기도 합니다. 그 이후 24년 5월 3일 채권자 주식회사 오땡땡땡 저축은행에 의해 임의 경매 개시 결정을 받아 경매에 올라왔습니다. 전입세대 열람을 확인해보니 이성땡씨와 김한땡씨가 있는데 김한땡씨가 최초 전입자가 임의 경매 개시 결정 이후라서 위장전입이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이 듭니다.
감정평가 현황으로는 지하철 1호선 당정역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학교, 공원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지하철 1호선이 소재하고 노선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사정은 무난하며 도보 10분 거리 이내로 더블 역세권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조 평슬라브 지붕 10층 건 내 7층 701호로서 외벽은 몰테리 페인팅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이중창호 등입니다.
건축물 현황으로는 용적률은 299.43%이고 건폐율은 37.14%입니다. 지상 10층으로 되어 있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또한 사용 승인일자는 2002년 3월 26일로 약 23년 된 아파트입니다. 저희가 직접 촬영한 영상을 보시고 현장 분위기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주 새로운 팁과 유익한 콘텐츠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이 정말 중요하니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